요즘 이곳저곳 유튜브에 많이 출연하시고 활동이 많으신 것으로 생각되는데 평소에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시는지.
저는 이제 마감 늦는 거에 대한 공포가 너무 커가지고 저랑 같이 룸메이트 했던 친구의 말에 의하면 디스크 조각 모음 하듯이 짜투리를 모은다. 삼 분 오 분 남았던 거 날려버리잖아요. 그걸 잘 모아서 어떻게 모, 몰면은 그게 한 시간이 되거든요.
음.
그걸 가지고 뭘 하고 이걸 제가 되게 잘한대요.
어.
저는 어디서 배웠냐면 제가 데뷔작 그릴 때 경제 관련 만화를 그렸어요. 일류 투자자들도 취재를 막 했어요.
네.
그분들한테 부자가 되는 법, 돈 모으는 방법 이런 거에 대한 책이 많으니까 취재하면서 좀 물어봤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가계부를 왜 쓴다고 생각해요? 그냥 농담 아니고 딱 한 달, 한 달도 길다? 일주일 정도만 내가 뭐 쓰는지 다 적어보라고 이제 해봤어요.
네.
해봤더니 내가 여기에 돈을 쓰고 있어? 라는 식의 것들이 자꾸 보이는 거예요. 안 써도 되겠는 게 또 보이고. 그래서 제가 그때의 경험을 가지고 데뷔작이 끝나고 나서부터 시작했던 게 시간 가계부를 쓰거든요.
아, 시간 가계부.
아, 대박.
이게 제 하루 일과를 쫙 써요. 자세하게 다 써요. 멍 때리는 것도 다 써요. 그리고 그거를 일주일 뭐 한 달 이렇게 해서 보면은 내가 주로 휘발시키는 시간이 언제 주로 있고 덩어리가 얼마나 되고 이런 것들이 다 보이거든요.
음. 음.
그것들을 의식적으로 모으는 거죠. 계획을 세울 때.
아.
그렇게 하면은 이제 뭐가 나오냐면 내가 생각보다 많은 시간 멍 때리는구나. 내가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어디로 휘발시키는구나가 보여요.
네.
근데 내가 한 것을 모아보니까 하루 중에서 이십 시간밖에 안 나와.
음.
네 시간 어디 갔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고 보면
음.
음.
그 네 시간이 대부분 날려버리는 시간들이 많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그런 것도 모아서 하루도 빠지면 안 되는 것들부터 일단 박죠. 잠, 운동, 악기 뭐 이런 것도 박아놓고 나머지 시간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근데 문제는 이거를 하다 보면은 버릇이 되기 전까지는 좀 노이로제가 걸릴 것처럼 그럴 수 있어요.
음.
스트레스 받을 수 있어요. 저는 그래서 누구 권하지는 않고 물어보셨으니까 말씀을 드리는데 그 요즘은 또 그렇게도 못해요.
<laughs> 네.